안녕하세요. 하늘소리교회 이모상 목사입니다. 2021년 8월 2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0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뢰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뢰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뢰아에서도 전하는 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의 신자들은 바울 일행이 무사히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 있도록 도왔고 바울 일행은 그 밤 데살로니가에서 서쪽으로 70km 정도 떨어진 베뢰아로 갔습니다. 바울 일행은 다른 도시에 처음 방문했을 때처럼 베뢰아에 도착하고 나서 처음 맞는 안식일에 유대인의 회당을 찾아갑니다. 사도행전 17장 10절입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뢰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그런데 베뢰아 회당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입교한 혹은 유대교에 관심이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방인들은 데살로니가 회당에서 만났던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더 너그러웠으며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 듣기를 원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편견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며 바울이 전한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 그러니까 진리인가 확인하기 위해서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입니다. 베뢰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베뢰아 회당에 모인 사람들은 바울의 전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배척하는 대신에 말씀을 기꺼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또한 성경을 상고, 그러니까 성경이 정말로 그렇게 말하고 있는가를 확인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성경을 통해 예수님이 메시아이시며 그분의 죽음과 부활을 하나님의 계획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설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베뢰아 사람들은 바울이 전한 말에만 의지하여 판단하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 성경을 상고해서, 그러니까 성경의 증거들을 직접 확인해서 그 내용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베뢰아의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복음을 믿었는데 특히 그 중에 헬라의 귀부인 그리고 남자들, 그러니까 이방인 부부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귀부인이라고 칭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아 그들은 베뢰아의 유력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2절입니다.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이것은 바울을 이방의 빛으로 삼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시겠다는 약속이 성취되어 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베뢰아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소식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에게도 알려졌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 불량배들을 동원하여 도시에 소란을 일으키고 거짓 고발로 결국은 바울을 데살로니가에서 떠나게 만들었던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베뢰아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베뢰아로 찾아와 역시 불량배들을 동원하여 소동을 일으켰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17장 13절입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뢰아에서도 전하는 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이들이 일으킨 소동은 베뢰아 사람들을 동요하게 했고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이 바울 일행을 적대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데살로니가에서처럼 바울에게 법적인 조치를 취하려고 그 일을 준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회심한 헬라의 귀부인들과 남자들로 인해서 이것이 베뢰아 교회에 알려졌고 그들이 고발 대상으로 삼고자 하는 바울을 우선적으로 도시에서 빼내어 바다까지 데리고 간 뒤에 거기서 배를 태워 아덴까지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실라와 디모데는 베뢰아에 계속 머물러 있다가 바울이 아덴에 도착한 뒤에 아덴으로 가서 바울과 합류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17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여기에서 아덴은 그리스 아테네를 의미합니다. 아덴은 서양 철학의 근간을 이루는 철학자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의 고향으로 로마 시대에도 여전히 최고 수준의 문화를 유지하고 있었던 도시였습니다. 바울은 이곳에서 실라와 디모데가 합류하기를 기다리며 복음을 전하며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과 논쟁하기도 했습니다. 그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그렇게 베뢰아에서 아덴으로 가게 되면서 동역자인 실라와 디모데 두 사람과 잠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바울이 지나온 곳마다 세워진 교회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구상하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2차 전도 여행을 출발한 이유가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바로 1차 전도 여행에서 세워진 교회들을 돌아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울과 바나바는 1차 전도 여행에서 돌아오면서 각 교회들이 자생할 수 있도록 각 교회마다 장로들을 세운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세워진 장로들 또한 이제 막 신자가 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살피고 돕는 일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2차 전도 여행을 출발할 때까지는 직접 방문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했고 그래서 2차 전도 여행을 출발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베레아를 떠나 아덴에 이르렀을 때 실라와 디모데를 자신에게 오게 하라는 지시를 담은 서신을 신자들 편에 베레아로 전달하면서 신자들과 소통하는 일에 서신이 꽤 효과적일 수도 있다는 아이디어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5절입니다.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물론 서신이 아니라 말로만 소식을 전해도 됩니다. 그러나 말로만 전달되는 소식은 잘 전달되면 좋겠지만 때에 따라서는 왜곡되거나 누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왜곡되거나 누락될 가능성이 적은 서신이 가장 좋은 의사소통의 도구였던 것입니다. 이후에 바울의 연락을 받은 실라와 디모데는 아덴으로 와서 바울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곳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다시 마게도냐로 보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18장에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 실라와 디모데가 다시 마게도냐로부터 와서 바울과 합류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8장 5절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아마도 이때 디모데는 바울의 서신을 들고 데살로니가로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디모데가 가지고 데살로니가로 간 그 서신은 아마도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첫 번째 편지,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전서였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여기 실루아노는 실라를 라틴어로 발음한 것입니다. 또 데살로니가 전서 3장 1절에서 3절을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여기에 보면 바울은 아덴에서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아덴에서 바울을 만난 뒤에 바울의 서신 데살로니가 전서를 가지고 데살로니가로 갔던 것입니다. 또한 실라도 마게도냐로 갔다가 고린도에서 바울과 합류하는 것으로 보아서 실라는 아마도 바울의 서신을 가지고 빌립보로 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 서신이 빌립보서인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빌립보서는 훨씬 뒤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되었던 시기에 전달된 서신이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때 실라가 빌립보로 가지고 갔던 서신은 다른 대부분의 서신들처럼 소실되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언제나 그리고 어디서나 복음에 대한 반대와 방해가 계속되고 있지만 그런 반대는 오히려 복음이 더 넓게 그리고 더 멀리 전해지게 하는 역할을 할 뿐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이번에는 서신을 통한 교회 간의 네트워크가 형성되는 계기를 만들어주기도 했네요. 만약 복음이 사람의 일이라면 반대와 방해로 인해 금세 중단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 어떤 방해와 반대에도 멈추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복음에 대한 반대와 방해는 어딜 가나 멈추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그 일행들은 물론이고 각 도시의 신자들은 그래서 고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신자들은 복음에 대한 반대와 방해로 인한 고난과 손해를 기꺼이 그리고 함께 감수했습니다. 복음을 위해 기꺼이 그리고 함께 고난을 받았던 것입니다. 교회는 같은 관심사를 나누는 동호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삶과 운명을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고통과 손해도 기꺼이 그리고 함께 나눕니다. 그래서 바울은 교회는 마치 한 몸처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으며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한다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6절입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는 그 지체의 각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교회는 건물이나 공간이 아니라 같은 믿음 안에 있는 우리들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한 몸입니다. 그래서 세계 각지에 그리고 각기 다른 도시에 흩어져 있어도 교회된 우리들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다면, 복음의 진리가 그 안에 온전하게 세워져 있다면, 그렇게 같은 믿음 안에 있다면 동네마다 도시마다 나라마다 교회가 아무리 여러 개 있어도 각 교회에 속한 모든 신자들은 각각 다 다른 교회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모두 다 한 몸에 속해 있다는 것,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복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멈추게 할 수 없습니다. 교회도 또한 그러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교회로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신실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함께 믿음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며 오늘을 함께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